저도 이제 이걸 하게 되면서 이걸 알게 됐는데 여자분들은 잘 모르실 거라. 음.
관리하기가 차가 일단 편하고 그냥 보험 같은 느낌? 네, 좋아하는 분들은 다 알죠.
다 아시는.
제네시스 이제 gv 칠십 차량이고요. 일단은 전체 피피에프랑 windshield랑 실내 PPF 다 시공이 된 상태고, 그 다음에 이제 유리막 코팅, 이제 PPF 전용 다 돼 있는 상태.
그 사람들이 피피에프를 잘 모르더라고요.
네.
피피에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?
피피에프는 그냥 단순하게 보면 이제 차량 도장 보호를 하려고 하는 이제 시공이기 때문에 이제 핸드폰 케이스나 액정 필름 그거라고 같다고 보시면 돼요. 아니면 그냥 좀 더 폭넓게 보면 그냥 보험 같은 느낌? 뭐 예를 들어 암보험 같은 것처럼 뭐 안 들 수는 없잖아요. 들어야 언제 얘도 차량도 사고가 언제 날 수 있는 건지 모르는 거고, 그렇다 보니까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단순하게 보면. 뭐 다른 장점이란 뭐 방금 말했던 것처럼 뭐 보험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세차하기가 너무 편해요. 관리하기가 차가 일단 편하고, 이 기스가 뭐 안 날 수도 있고 날 수도 있지만 또 스월이 날 수도 있어요. 근데 하지만 이제 그건 자동적으로 다 복원이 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주기적으로 계속 이 차량 아끼시는 분들은 뭐 관리제 같은 거를 이제 계속 발라주고 하면 이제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.
계속 그러니까 첫 차처럼 새 차처럼 유지가 되겠네요.
아, 그쵸. 네, 네, 진짜.
저도 이제 이걸 하게 되면서 이걸 알게 됐는데 여자분들은 잘 모르실 거라.
아, 네, 그럴 수도 있죠. 네, 뭐 남자분들도 차 안 좋아하는 사람은 모를 수도 있는데, 네, 좋아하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알죠.
좋아하는 분들은 다 아시는. 음. PPF 하면 뭐 나중에 뭐 혜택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이거는 뭐 사고 처리 같은 것도 다 되니까.
음, 비용으로 처리가 되는 거예요.
네, 그쵸.
네.
비용으로 다 되고. 근데 뭐 예를 들어 뭐 한 판 사고가 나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사고 부분 처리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, 네, 이거는 그냥 단순 사고 보호용 정도?
정도 단순하고.
약간, 네, 뭐 약간 문콕이나 문콕 났을 때 세게 하면 도장이 까지게 되잖아요.
음. 네네.
근데 문콕했을 때 얘가 까지면 다행이고, 근데 너무 도장까지 까이면 그때는 뭐 어떻게 할 수 없는데, 그것까지 가기 방지하려고 하는 게 피피에프다 보니까 이거를 뭐 차를 소중하게 해서 뭐 오 년 이상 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팔잖아요.
네. 음.
그러다 보니까 그때까지 이제 피피에프는 너무 잘 붙어 있고 보호가 확실히 돼 있기 때문에 전체 시공이 돼 있는 상태에서 차를 팔게 되면 일단은 가격 방어가 너무 되기 때문에.
음, 새 차처럼 되니까.
그쵸. 나중에 그 PPF 관리가 잘 돼 있으면 그 상태로 그 다음 차주가 타고 다닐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, 근데 그 사람이 아, 좀 피피에프가 좀 살짝 좀 그렇다 하면은 이제 벗기면은 다시 그냥 새 차처럼 유지가 된 상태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가격 방어가 조금은 되죠.
음. 어떤 분들은 PPF 했는데 오히려 막 더 안 좋아졌다 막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.
그 사람들은 그냥 샵을 잘못 선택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제가 봤을 때는 샵을 좀 다 알아보시고 하면 좋은데, 그냥 뭐 무작정 집 근처 가격 싼 곳 이런 곳만 찾아서 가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안 좋아요. 많이 찾아보시고 많이 좀 가격대가 평균 금액들이 있어요. 너무 그 평균 이하로 떨어진 데는 웬만하면 안 가는 걸 추천드려요. 웬만하면. 근데 평균대 금액 이상이나 좀 그 정도대로 가 샵을 이제 추천드리긴 해요. 가격 금액으로. 그러니까 그게 저가 필름들이 한 전체 시공 제가 봤을 때는 삼백만 원대 아니면 막 터무니없는 이백만 원대 하는 샵들도 있어요.
네.
전체 PPF. 거기는 이제 무작, 무조건 필름이 그냥 안 좋은 저가 필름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실내용 쓰는 정도로 그걸 전체 돌리는 거니까 나중에 이제 뜯을 때 너무 안 좋아요.
음.
그러니까 뭐 광택 내면 되기도 하지만 그거 끈끈이 같은 걸 다 뺏기면서 좀 심한 데미지가 날 수도 있어요.
음. 음.
이게 좀 접착이 엄청나게 심하게 붙어 있으면 일단 벗겨야 되니까 벗겨야 뭘 그 다음 과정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너무 좀 데미지를 많이 입어요.
스컬핏은 어떤가요?
스컬핏은 뗄 때도 잘 뜯기고, 잘 뜯긴다고 해서 뭐 막 파갖고 막 팍 이렇게 뜯기는 정도는 아닌데 일단 뭐 삼, 사 년 지나도 뜯을 때 끈끈이 없이 그냥 깔끔하게 뜯어지고, 시공도 뭐 제품 설명하면 매번 말하는 것처럼 시공도 너무 간편하게 되고 광도 잘 유지되고, 이제 그 광도 이제 잘 유지도 하면 더 광이 더 날 수도 있으니까.
이게 필름도 좋은데 사실 시공도 잘해야 되잖아요. 어떤 부분이 다 하고 그런 부분이 있, 뭐가 있을까요?
저희는 일단 마감, 마감을 계속 보기 때문에.
그렇죠. 오늘도 이거 다 하고 지금 마감만 하루 종일 보시는 거죠?
네, 그쵸. 계속 보고 저희가 아무리 잘 보고 했더라도 좀 시간 지나면은 저희도 사람인지라 좀 뜰 수도 있는 데가 있어요.
음.
그럼 거기 또 한 번 더 또 체크해야 되고, 그냥 그거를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. 그 하루 동안 계속, 예, 계속 보면서 봤던 데 또 보고 또 보고 해갖고 완벽하게 되면 이제 웬만하면 출고를 하니까.
음, 하죠. 여유 있게 하시면 좋겠네요.
그쵸.
오히려.
네.
그런 거
안 뜬다고 이렇게 하면. 근데 팽팽한 상태에서 여기를 떼잖아? 밀잖아? 붙어있다가 말르면서 이렇게 떠버려. 그러면 여기 무조건 따야 돼. 그럼 작업도 이상하게 나오고 예쁘지도 않아. 처음부터 여기를 잡아놓는 거야.
세차 말고 좀 타던 차들도 와서 해도 사실 상관없나요?
네, 상관은 없는데 이제 너무 험하게 타신 분들이나 뭐 장기스 같은 건 상관없어요. 그런 건 다 가려지는데, 근데 너무 막 깊게 파이고 막 좀 뭔가 이렇게 이, 좀 지저분한 차는 차라리 그냥 랩핑을 하시는 게 더 추천드리기 때문에.
음.